안녕하세요, 무브스의 무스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운동 루틴을 효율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운동 사이의 휴식 시간을 어떻게 조절해야 근성장에 효율적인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휴식시간 하면 대충 1분에서 2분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운동 목표에 따른 휴식시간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제 기준으로 한번 나눠봤는데 한번 볼까요? 짧은 휴식, 순수 근비대 운동이고 20초에서 1분 30초 정도 휴식을 하면서 누적된 피로가 회복되기 전에 초과 데미지를 주면서 순수 근비대를 목적으로 진행하는 구간이고, 중간 휴식 2분에서 3분 정도 휴식을 가지고 누적된 피로를 50%에서 70% 이상 회복하면서 근신경계 효율을 증가시켜 스트랭스 근비대를 목적으로 하는 구간입니다. 긴 휴식은 3분 이상 누적된 피로를 90% 이상 회복하고 근신경계 최대 효율을 증가시켜서 스트렝스를 목적으로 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근력은 근육의 크기와 신경계 효율성 적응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같은 무게와 같은 횟수로 운동을 진행한다면 짧은 휴식으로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극복하는 운동이 더 빠른 근비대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축구선수나 사이클 선수들 허벅지 보면 굉장히 근비대가 발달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중간 휴식은 에너지가 50%에서 70% 회복된 상태에서 강한 힘과 안정성을 필요로 하고 점진적으로 근력을 강화시키고 근비대를 향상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스포츠에서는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보디빌딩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휴식 패턴이죠. 긴 휴식은 최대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무거운 무게를 여러 번 성공적으로 들어야 근신경계가 효율적으로 적응하기 때문에 긴 휴식 시간이 선호가 됩니다. 대표적인 스포츠로는 역도나 기계체조가 있겠네요. 하지만 이런 스트렝스가 필요한 스포츠도 결국 안정성이 뒷받침되어줘야 되기 때문에 짧은 휴식 훈련과 중간 휴식 훈련을 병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 정체기가 왔을 때 훈련법을 바꿔서 정체기를 극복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운동 목적별로 휴식 시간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추천해 드릴게요. 휴식 시간을 짧게 한다면 다이어트, 체력 향상이 목적이라면 추천합니다. 휴식 시간을 1분 30초부터 5초씩 줄이는 방식으로 운동을 하고 최대 1분까지 휴식 시간을 줄이면 됩니다. 인터벌식으로 운동 시 1분 이하로 휴식 시간을 줄인다면 심박수를 증가시키고 맨몸 운동과 중량 운동을 같이 진행하면 빠른 체력 향상과 근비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맨몸 운동은 휴식 시간을 줄이면 되지만 웨이트나 기구를 사용하는 중량 운동은 30개 이상 3세트씩 진행 가능하면 중량을 올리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휴식 시간을 중간으로 한다면 근력 향상과 근비대가 목적이라면 추천합니다. 휴식 시간은 2분에서 3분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목적이 근력 향상이기 때문에 휴식 시간을 고정적으로 정하고 운동 경력에 따라서 3세트나 4세트씩 중량을 점진적으로 올리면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위 내용은 제가 운동 루틴을 따라하면 안 되는 이유 영상에 자세히 정리를 해놨으니 유튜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휴식 시간을 길게 간다면 근력 향상과 맨몸 운동 등 상위 퍼포먼스의 운동을 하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휴식 시간은 3분 이상으로 진행을 하고 근비대가 목적이 아닌 근신경계 적응이 목적이기 때문에 성공적인 수행을 위해서 횟수는 1회에서 6회 정도의 적은 반복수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추천 최대 반복수는 25회에서 48회이기 때문에 횟수가 1회라면 25세트, 6회라면 8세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6회까지 가능해졌다면 중량을 올리고 다시 1개부터 천천히 올리면 됩니다. 하지만 안정성을 위해서 근비대 훈련도 꼭 같이 진행해 주세요. 자, 운동 목적에 따라서 휴식 시간을 어떻게 정하는지 얘기해 봤는데요. 이 내용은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휴식 메커니즘과 저희 주관적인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트레이닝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많은 효과를 확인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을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세트별 휴식 시간이 아닌 운동이 끝난 후 휴식 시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무바!